제정신이 아니로다.
빨리 먹으러 와.
이글 가는 중.
먹어, 먹어.
까마귀 가는 중.
먹어, 먹어. 아.
한 입만! 아이씨, 니 저럴 줄 알았다.
어우, 저 바야바. 죽여!
오, 잘 먹네.
막타! 아.
우린 이거 때리자.
지금 옷이가 말하는
I'm leap time.
여기
그 막고 있어!
온다, 온다. 올 텐데.
와, 안 된다! <laughs> 미친, 진짜. 하, 타라 진짜 싹극혐이다.
Oh my god.
원숭이를 써본 적이 없는 것 같네, 옌병.
날라가겠지 뭐. 아, 바보.
안돼, 드렉슬러!
살려줘.
받아라, 부적!
아.
와, 좆될 뻔했다, 씨.
우와, 공 너무 아프다.
아, 살려줘!
아, 진짜 타라.
아. 와, 전지가 너무 센디? 엥?
아, 타라 싹극혐이다, 진짜. 벌써 세 번 죽었네, 타라한테. 어우.
못 쓸라.
불쌍한 것들. 빨리 봐줘.
아! 잡기 실패. 무언가를 물었도다.
드렉스, 아, 드렉스. 여기, 여기 타러, 아, 이렇게 들어오네.
현상수배 타라 찢어올 것.
내마 trooper 나오면 끌어줘.
도망갔어.
안 들리나?
아, 맞다, 안 들려. Trooper 나오면 끌어달래.
아, 오케이.
오케이래.
기다려봐.
못 잡았나?
에이.
못 잡았네.
<laughs> 열리. 아, 잡을 수 있어. 어그로라도. 타로 새끼다! 미쳤다. 조심해야 되셨네.
좋았어, 나 이제 시야 개넓땡.
<laughs>
이제 나, 나 타라보다 시야 넓히, 넓, 넓힐 거야. 타라 레이더는 없네. 다행이다.
나이샌더 개피.
<laughs> Good.
어?
야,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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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저 새끼 나 때리려고 했어.
음, 내버려. 우리가 선방 때렸으면 됐지.
까마귀도 나랑 같은 거 가지고 가니?
우리와 함께하자.
타라 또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을 것 같은데 이속키 빨고.
착착착. 삐용.
오, 저 새끼.
오. 저기까지 와.
트루퍼를 잡을까 말까.
아, 저 개새끼.
증리? 어떻게 증리야? 방어시.
즉시 이십 번? 쟤네 뭐하는데 벌써 오십 레벨. 내가 너무 못했나? 어?
응, 휴톤 나, 나도 내가 먼저 보여가지고 못 때렸쥬?
앞에서 기다리는 거 봐. 아, 너무 무서워, 그죠? 아, 조심해. 에이, 시야 봐줄게. 어, 조심해!
와, 와, 미친 또라이 같은 년 저거 진짜. 저 개또라이 년 아니야 저거.
이 사람들 잘못하면 죽을 것 같은데.
아이씨.
아! 어, 호랑이!
우후!
우후!
어? 어?
야, 티모시, 티모시, 티모시.
I'm okay. I'm but but
이모씨는 살 수 있을 거라 믿어.
에헤, 병신. 응, 단단해, 병신아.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전혀 잡아, 전혀 잡아. 저 씨발 타라 쌍년.
존나 단단하네, 씨발로.
저 죽어요. <laughs>
아, 뭐야, 또 맞고 있어?
아유,
아, 나 간다! 야!
아, 아,
아, 일어설 기회 한 번만 주지, 개새끼들. 넌 왜 죽었노?
뭐야? 왜 쟤 아파?
타라 씨발년 저거 새끼 아까부터 저, 아. 아, 나 욕하면 안 돼. 아. 야, 레온으로 개단단한 거 보소?
짱캐다 짱.
저러고 살아나가면은 눈물 나죠? 너무 단단해서 뭐 때리는 기미도 안 나죠? 이제 누웠죠?
아, 놓칠 것 같은데.
아, 저거를?
아, 어, 아니다. 이걸 <laughs> 잡아줬어. 다행이다.
내 중알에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좀 커야겠는걸?
못 잡으면 어떻게 되나 싶었죠?
모르네.
바로 잡을까? 레오나드 없으니까.
오케이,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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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큰 거는 못 끌어준다.
타라한테 궁 있지 않음?
아까 이글한테 썼어. 근데 좀 걸렸어.
아! 아!
쓴 시간. 개무섭게 저기 돌아다니네. 오, 여기 간다, 간다.
야, 휴톤 온다.
아!
오우, 쉣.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잡았으면 잘 잡았는데.
나이스. 어휴.
증리 게이드. 두 마리 죽었는데 두 마리 다시 태어나기.
개꿀.
아, 나 잔나비 너무 안 쓰는데?
우리가 유튜브 먹자.
우리가 시야 먹어야 돼요.
뭐야, 근데 우리 방어력 아니야, 들어가는 건 에바야.
타라, 타라 간다.
정말로? 진심이야. 개새끼야!
아, 저렇게 보면 안 되는데. 너 나랑 놀자.
아이씨.
도망가!
존나 무서워.
우와, 여기 뭐야? 왜 다 저기 가?
잘가.
오, 제발!
안돼! 내가 안돼! 안돼! 그는 그렇게 갔습니다.
<laughs> 살아남을 수 있어.
오, 오, 타라다! 오, 좋다 뻔했다.
좀비 개새끼들. 아야.
<laughs> 라센 개피.
아.
까꿍.
어, 쉣.
오너라. 아.
오빠, 오빠, 레, 레온, 레온.
밟아면 안 되는가?
어, 레오, 레오. 뭔 돌격이야, 미친년아.
이제 또 잡아.
잡아버려. 세 명이나 있는데.
이 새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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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지랄하네.
때리면 안 되는데, 방패 들고.
쟤네 뭐 하려나? 잡을 수 있죠? 와, 계단단하다 저거.
가라!
무서워. 음, 무섭냐 얘가 왜 이렇게. 까마귀 됐어. 여기서
잡아.
잡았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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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물러서. 간이 찍었다. 하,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쟤 너무 너무 되게 그거 하는데. 아이고, 나 그거 없구나.
알았어.
도망쳐요, 제발.
오! Thank you.
어? 제발 좋아요. 아이씨. <laughs>
우후.
어, <laughs> 오빠 잘못하면 핵펀치 맞을 뻔했어.
어 진짜? 나 왜?
옆에 휴턴 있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아니 무슨 공포 게임이냐고.
아, 어디 있어? 얘네.
안돼 우리 드렉슬러 안돼.
아! 씨발, A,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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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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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거기 가 있어? 오, 살았네. 오, 그걸 사네. 왜 저래? <laughs>
아 저쪽 라센 하나가 없는데 나처럼.
아, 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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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타.
앙 마디띠.
나 좀 줘.
저기 림 먹고 와.
이거 같이 먹어.
어? 우와.
<laughs> 휴턴 맞추기.
어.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뭐.
들어갈 수가 없어. 짠. 전지네.
나,
<sighs> 개간네, 전지.
얘 저 새끼 방패 드는 거 보소.
사람은 돌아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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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냐?
무언가 물겁니다.
여기 뒤에 레오노르 있어요. 조심, 조심.
저 까마귀 씨발 새끼 잡아.
아, 전지 때문에 이렇게.
와, 전지였어.
씨발.
타라 이제 아무것도 못했쥬? 타라한테서 피눈물 나는 거 같죠?
아.
I'm Raider. 소심하게 한 대 치고 오기.
생각해봐. 해봐. 막아보. 전력을 다해.
전력 다하기!
뭐야? 아, 비밀. 괜찮겠나? 생각 버프도 아닌데. 나 앞에 서야. 휴톤이다, 휴톤이다.
휴턴 나왔다, 휴턴.
어어어, 다들 왜 이렇게 긴장하고 있어?
아.
아! 아무도 못, 못 끌었어.
아. 불쌍한 이글. 우리 근거리 없어.
휴톤이 돌아온다.
어, 조심해.
미친 휴톤.
아, 애매하네. 옛다 씨! <laughs> 살렸다 너.
아. 잘 뒤에서 공. 아, 미친.
어우.
아, 얘네는 방패를 어떻게 뜨는 거야?
얘마 이쪽까지 와봐.
이 미친놈들!
오호, 오호.
그만둬.
뭐야 얘도! 살려주세요! <laughs> 아, 미안.
근데.
이 새끼 씨발. 아니 저기 왜 빼꼼하고 숨어있어. 미친놈이 깜짝 놀래라.
아!
와, 진짜 맞은 줄.
아, 진짜.
드랙 잘가.
아... 어떻게 탱커한테 핵펀치 쓸 수가 있어?
안돼, 든든한 방어군이. 오, 잘 도망간다.
잘한다. 안 돼! 안 돼!
안돼, 아까 좀 살아라고.
어, 어, 어.
안 돼, 도망가, 이글.
오. Good, good, good.
아, 그래서 언니들.
우리 파수꾼 질이 이렇게 안 나오니?
아, 휴톤이가 응.
우리 파수꾼 있었어? 에?
사 레벨.
충격적. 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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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철거반, 철거반, 철거반.
난 벌써
야, 저거 휴톤이 와가지고 바야바 한 대 때리고 핵폭 치면서 깨질 것 같은데?
에바야. 잘 살아난다. 아, 립 먹어야 되는데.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그걸 가려고?
아, 뺏겼어.
아, 미친 새끼야.
응? 아, 화염이 실화야? 저 미친년이! 아! 아!
만나지 말자, 제발, 휴톤.
이런, 이런. 타라가 잘한 건가? 음...
참을 수가 없어.
Oh my god damn it. Oh, 너무 더워, man. 앙탕탕 앙탕.
어? 마틴의 기묘한 뭐?
어, 마틴의 기묘한 모험? 어? 기묘한 모험?
오, 아,
<laughs>
가는 거야. 테네토스를 써볼까? 정해졌네.
널 위한 핵폭탄.
쓰니요. 십삼 개월.
어, 집 앞인 환희.
이런 게 취향입니다.
아.